우선 의미, 가치, 목표 이 세 가지의 개념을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목표라는 건 마치 이런 겁니다. 살을 빼겠다, 승진을 하겠다, 돈을 얼마 정도 모으겠다, 이런 것들은 구체적인 목표에 해당하는 겁니다. 근데 가치라는 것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사회에 공헌을 하겠다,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헌신하겠다, 이런 것들은 가치에 해당되는 겁니다. 좀 더 추상적이고 좀 더 먼 관점에서 내 삶의 지향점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 목표라는 건 십 킬로미터, 가치라는 건 동쪽으로 가는 것. 가치를 추구하다 보면 삶에서 자연스럽게 만족감과 성취감이 따라옵니다. 아, 내 삶이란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구나. 이런 과정에서 행복감을 느끼기도 하고 스스로에게 만족하게 되거든요. 그런 만족감을 느낄 때 내 삶은 가족을 위한 헌신으로 향해 가고 있다. 나는 사회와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다. 의미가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됩니다. 가치를 향해서 나아갈 때 만족감과 성취감이 하나의 이야기로 통합되어 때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이 의미입니다. 그래서 의미라는 걸 단순히 나는 의미를 추구해야겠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 느낌이 어떠한가, 그 속에서 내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는가, 이런 것을 다 하나로 모아졌을 때 의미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